오늘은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보라색 슬라임을 업그레이드를 해볼 거예요. 옛날에 있었던 영상 할머니가 선물해준 보라색 슬라임 그거입니다. 근데 최대한 잠시만요. 더 눕혔어요. 조금밖에 안 되나? 좀 더 됐어요. 일단 액계 감상부터 해볼게요. 하고 있구나. 묵질 쫀득해요. 오이 차. 엄마가 재채기를 지으라. 아추 아추. 지금 엄마가 문을 열어놨는데 춥네요. 물 뜨고 올게요. 뜨거운 물로 업그레이드를. 물을 뜨고 왔는데 손에 있던 마블링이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
언니 노트에다가 물 쏟으면 안 된다.
안 쏟아. 이렇게 구멍을 놔주고 물을 이만큼 <laughs> 소심 이게 이렇게 묻었는데 더 드릴까? 응, 뭔가 따뜻해. 따뜻해. 응, 따뜻하다. 어? 안 들렸어! 보세요, 여러분! 안 들렸어요. 봐봐요. 안 들렸어요. 이렇게. 안 보이시네? 뚫렸다.
찔렸네요. <laughs> 결국엔. 섞어볼까요? 호들갑 떨어서 떨어뜨라. 응? 효과가 너무 낮은데? 숙성티. 와, 완전 젊은이다. 버려야지. 이렇게 되겠죠? 나중에 <laughs> 젊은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. 제 꿈은 젊은이에요. 조용히 닥쳐. 갑자기 소리 왜 이렇게 좋냐? 물 묻히고 해보세요, 여러분. 이건 비법이. 거품?
문방구에 또 뛰어갔다 와야지.
슬라임 하나만 사가지고 와.
애수님 때문에? 다녀오세요. <clears throat>
여기서 또 포토샵으로.
파츠에 찔렸어요. 그 디슬로잉 후기 때 <clears throat> 나왔던 슬라임인데 아이슬라임이랑
얘네도 나랑 가래를 나랑 똑 닮았구나.
슈팅젤 그리고 디슬로잉 이렇게 섞어서 만들었어요.
이 정도?
이건
그거 안 돼?
커.
그렇게 라인 위주로?
응. 지가 이게 좋대. 이거랑 한 명은 이거.
어차피 엄마.
이거. 이거 여기다 한다고 하더니 아빠한테 두드려 맞을 것 같다고 파야를 나한테.
<laughs> 지금 몰래 하는 거야?
그런가 봐.
환장하겠네.
엄청 이뻐 얘도.
우리 애기는 지금 뭔가 사고를 치고 있는 듯해. 응, 그치? 곧 뭔 일이 터질 것만 같은
준호 잘 안 나오잖아 거기.
내 말이.
이렇게
응, 잘, 그렇게 있지? 됐다, 됐다, 됐다.
엄마, 엄마, 엄마.
휴지가 다 적게 생겼구나.
네, 지금 우리 애기가 사고를 치고 있는 현장입니다. 곧 두들겨 맞을 예상이죠?
<laughs> 엄마, 나 무서워.
와, 막 흘러나오죠?
<laughs> 응, 뭐야?
원래 뜨거운 물로 하는 거야, 이거?
응.
뜨거운 물이야, 이거?
응.
지금 끓였어?
<laughs> 몰라.
<laughs>
<laughs> 끓인 게 아니라 저기 화장실에서 뜨거운 물.
아, 네, 네.
양치 했냐? 아까 시켰을 때? 안 했지, 너 양치.
<laughs> 여러분 듣지 마세요.
양치는
<laughs>
그럼 시청자들한테 입냄새가 풍기잖아.
아니야. 어차피 이건 녹화 중이라서 안 풍겨. 아까 생방.
아, 그럼 섞을 건 빨리 섞어. 휴지 다 젖어.
응?
<laughs> 이럴 줄 알았다.
야, 하늘색 봐.
얘가 뿜을 줄 알았다.
때리고 싶어.
어!
됐. <laughs> 괜찮아.
와.
됐어.
밑에 다 젖어, 엄마 휴지, 지금.
곧 맞을 각이죠?
<laughs> 살려주세요, 여러분.
이거 왜 띄었어?
아니, 하나 더 끼려고 나 콧물 떨어져. 이렇게 해봐, 빨리.
아, 뭐야.
너 옷 입고 나가, 추워.
아, 방에서 하고 갈 거야.
슬라임 사갖고 와. 안 나가네.
언니가 사오라고?
응. 실험 영상에 쓰여야 돼.
사줄게.
쓰여야 돼.
사올게.
응? 갖고 와.
말을 잘 들어야 돼, 그 대신.
네. 존댓말 쓸게요. 언니. <laughs> 말 잘 들을게. 뭐, 결과물은 아직은 안 나왔네요. 물이 이만큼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좀 더 노력을 하는데 이게 뜨거운 물을 넣을수록 굳는 것 같아요. 마사지 해주고,
아, 이거 뭐지? 답답한 느낌이.
부드러워. <laughs> 부드러워. 이렇게 펴주고 완전 쭉 치즈처럼 좀 더 펴주고 주먹 해주고, 와우. 선명하고 삐. <clears throat> 아무 일도 없어요. <laughs> 맞아. 따뜻해. 찜질방에 있는 듯한 이 책상 밑으로 나올 판인데. <laughs> 네, 지금은 사고칠 현장을 보고 있는 여러분입니다. 루노 살려주십시오. 살려주십시오. 살려주십시오.
여러분, 이거 점 아니에요. 안점이에요. 쓰레기 아니에요. 절대 안 떼죠. 아니, 어? 이건 점 아니었구나. 두 개 점인가 봐. 왜 살이 썩었대? 난 아무 짓도 안 했. 아무 짓도 안 했어요. 어제 씻었는데 분명히. 아니, 언니가, 여러분, 언니가 옷 잘 입으면 좋은 점이 있어요. 언니 옷 물러받을 때 그 옷이 엄청 예뻐. 현재 <laughs> 우정이 언니한테 물러받고 있긴 하지만 작은 언니 옷은 아주 예뻐요. 헤헤헤헤헤헤헤.